안녕.
안녕.
팔레트의 수연.
가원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로맨스 영화 두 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아이돌 뮤비 속 문화 원형에 대해 분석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고른 뮤비는 방탄소년단의 아이돌, 빅스의 도원경 이렇게 두 가지인데요. 혹시 특별히 방탄소년단의 아이돌을 고른 이유가 있나요?
네, 저를 나타내는 색이 레드잖아요. 실제로 뮤직비디오에서 빨강이 많이 쓰이기도 했고 방탄만의 화려함과 열정이 레드와 가깝다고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빅스의 도원경이 남색의 정적이고 몽환적인 분위기와 알맞았기 때문에 고르게 되었습니다.
그럼 요즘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아이돌 뮤비부터 함께 보시죠. Love Yourself 4부작의 마지막 결에 해당하는 앨범의 타이틀로 스스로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 나를 온전히 사랑하는 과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태까지 방탄의 행보와 달리 아이돌 뮤비는 서양적 모티브가 아닌 다양한 동양적 문화 원형을 활용해 만들어졌는데요. 이미 장르화가 된 방탄소년단은 자신들의 정체성이 뿌리가 되는 우리나라 고유의 전통음악을 마주하고 그 음악을 통해 전 세계에 메시지를 전달하겠다는 포부를 담았습니다. 한국을 상징하는 동물인 호랑이와 동양화의 붉은 매화가 등장합니다. 호랑이는 방탄을 비극과 불행들로부터 방어하고 해피엔딩을 향해 나아가게 될 것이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붉은 매화는 추운 겨울에도 곱게 피어나는 꽃으로 그 붉은색처럼 어떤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방탄소년단의 열정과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뮤비의 후반부에서 전통 부채로 이루어진 연꽃에 멤버들이 둘러싸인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과거 방탄소년단의 꽃잎은 흩어지고 불타기도 했었지만 이제는 어엿한 연꽃이 되어 너 자신을 사랑하라 라는 메시지를 전하며 이 세상을 조금 더 밝은 곳으로 변화시키겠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빅스는 다양하고 독특한 컨셉을 활용하여 컨셉돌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동양의 미를 강조했던 도원경은 평창올림픽 개회식 무대까지 오르며 특히 관심을 모았었죠. 도원경은 이미지적인 컨셉뿐만 아니라 가야금 소리를 활용한 사운드, 한국어로만 구성된 가사로 동양적인 느낌을 강화시켰습니다. 도원경은 중국의 시인 도연병의 도화원기라는 책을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스토리 배경은 이 도화원기 속 무릉도원인데요. 무릉도원이란 무릉에 있는 복숭아꽃이 활짝 피어있고 신선들이 사는 세계를 뜻합니다. 이는 곧 마음속으로 그리는 이상향, 즉 낙원이라고 해석되기도 합니다. 뮤직비디오에는 무릉도원과 신선사상에 연관된 요소들이 참 많은데 신선사상에서 유래한 10가지 사물인 십장생이 대표적입니다. 달, 해, 새, 바위, 소나무, 물, 사슴, 불로초의 8가지 사물들이 끝없이 화면에 배치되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 무릉도원의 상징이자 도교사상에서 영적인 과일로 여겨지는 복숭아도 부각되는데요. 특이하게도 스토리적으로 이 복숭아는 성경의 선악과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동양적인 요소들로는 해와 달, 배경색 차이를 활용한 음양의 조화를 볼 수 있고요. 의상 역시 두루마기와 부채를 활용하고 이를 부각시킬 수 있는 퍼포먼스를 통해 동양적 문화원형을 충실하게 반영한 완성도 높은 콘텐츠를 보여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BTS와 VIXX의 뮤비 속 대표적인 문화원형 몇 가지를 분석해봤어요.
네, 동양의 멋이라는 동일한 컨셉으로 BTS는 문화원형의 컨셉 그대로를 차용했다면 VIXX는 문화원형을 재해석하며 각자 다른 느낌으로 잘 소화해낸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 영상이 뮤직비디오를 보는 모든 분들에게 해석의 재미를 더해줬으면 좋겠네요. 이상 팔레트 수연, 안녕!
가원이었습니다. 안녕!